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과 육 장과 칠 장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산에 오르셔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많은 사람들에게 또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던 내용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팔 장의 말씀 일 절에 보면 이제 산상수훈의 가르침, 산상수훈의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셨다라고 팔 장의 말씀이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무리가 따르고 산에 계실 때 많은 무리가 따라서 산에 오르고 함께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또 선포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던 그 산에서 예수님은 이제 내려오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어지는 것이 산에서의 장면이라면 여러분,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은 우리의 산에서 내려온 일상의 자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다 가르치시고 나서 세상 한가운데로 다시 내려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중에 마태복음 뒷부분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데리고 이 변화산으로 올라가시는 것을 우리는 다시 보게 됩니다. 거기 변화산 안에서는 볼 수 없는, 정말 세상에서는 가운 볼 수 없는 기이한 것을 베드로와 요한이 함께 보게 되죠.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여기서 우리가 초막 셋을 짓고 여기서 같이 삽시다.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서 삽시다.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이제 내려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려갔던 현장에는 귀신 들린 아이, 그리고 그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에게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해서 쩔쩔매고 있는 그 제자들을 예수님은 만나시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늘 산에 오르셔서 기도하시고 다시 산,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기도 하고 산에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과 은혜의 자리, 또 그 사랑의 자리를 경험하신 예수님은 늘 다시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내려오신 삶의 현장 가운데에서 귀신을 쫓아내시기도 하고 병자들을 낫게 하시기도 하는 그런 일들을 감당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배의 자리를 통해 은혜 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교제함을 통해서 그 은혜로 충만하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은혜를 경험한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가서 세상 가운데에서 은혜의 삶이 어떠한 삶인지 증거하는, 증명하는 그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기를 또한 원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마태복음의 구조를 보시면 산상수훈에 이어서 팔 장과 오늘 구 장, 이제 오늘부터 읽게 될 팔 장과 구 장에서는 예수님의 권세 있는 열 가지의 기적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산상수훈과 기적의 사건들을 이렇게 연결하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바로 신앙의 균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의 가르침과 말씀의 능력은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의 가르침이 산상수훈에서 있었다면 팔 장과 구 장에 나타나는 이 말씀의 능력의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경험되어지는, 우리가 경험해야 하는 이 신앙의 균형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은혜를 누리는 삶만이 아니라 그 은혜를 증거하는 삶으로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 그 증인으로서의 삶이, 그 신앙의 균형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가르치는 것만이 아니라, 말씀을 듣는 것만이 아니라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 그 신앙의 균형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어찌 보면 목사인 제가 더 훨씬 더 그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것만이 아니라 제 스스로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 그 균형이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산에서 무리들을 가르치시고 이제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팔 장 본문에 보면 한 나병 환자를 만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 삼 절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는가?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아멘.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구약에는 이 나병은 부정한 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병 환자들은 따로 구별하여서 따로 거처를 마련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무리 중에 함께할 수 없었던 것이 나병 환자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굳이 손을 대셨는가? 그냥 말씀으로도 고치실 수 있었는데 예수님은 굳이 손을 내밀어서 손을 그에게 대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구약 율법에 의하면 이 나병 환자에게 나병 환자가 누구를 손을 대든지 또 누군가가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면 그 사람은 부정해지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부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에게 굳이 손을 내밀어 그에게 손을 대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세상으로부터 감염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의로움과 그분의 능력이 세상으로 흘러가는 것이지 세상의 부정함이 세상으로부터 그에게 옮겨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 우리가 세상 속으로 나아갔을 때 세상의 더러움이 내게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세상에 나아갔을 때 우리의 깨끗함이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가는 그곳이 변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제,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셨을 때 예수님이 부정하게 되신 것이 아니라 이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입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예수님의 능력이고 또 그것이 우리 성도된 그리스도인의 능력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이런 세상의 거룩함이 또 세상의 변화됨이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여러분 교회의 능력이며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들의 성, 성도의 능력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이, 백, 이 나병 환자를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또 어떤 이 사건을 경험하게 되시냐면 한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시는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됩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는 장면이 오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오 절도 똑같이 이야기하죠. 예수님은 산에서 내려오셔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셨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세상 가운데로 들어가야 함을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는 장면을 보면 이 백부장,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는 장면의 과정이 어떻게 되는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백부장의 믿음의, 믿음을 칭찬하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 있고 또 예수님의 기적의 사건, 놀라운 회복의 사건이 있는 그 중간에 무엇이 있냐면 백부장의 믿음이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이죠. 이런 말씀이 능력이 되는 그 중간의 과정 가운데는 무엇이 있냐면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능력이 되고 말씀이 실제가 되는 그 사이에는 무엇이 있냐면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시는 사건을 통해 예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실 때 오늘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여러분 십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고 칭찬하고 계십니다. 놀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믿음에 대해서 놀라실 때 보통 성경에서 나오는 것은 무엇이냐면 믿음이 없음을 놀, 놀라시는 장면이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저희의 믿음 없음을 아시고 놀라셨다라는 표현이 성경의 곳곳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너무 기쁘셔서 놀라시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만한 믿음을 내가 보지 못했다라고 놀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하나님 주님께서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이런 놀람, 놀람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없음을 아시고 놀라시는 것이 아니라 이만한 믿음을 내가 보지 못했다 하고 놀라시는 그런 믿음이 우리 희망교회를 통해서 그런 예수님을 놀라켜 드리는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백부장의 믿음이 그랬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백부장의 믿음, 이만한 믿음이라는 것은 오늘 본문에 어떤 믿음일까요? 오늘 팔 절에 보면 백부장이 이렇게 기록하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은 제가 읽겠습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이런 백부장에게는 이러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떤 믿음이냐면 말씀으로만 하면 낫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자신이 이, 어, 이 군대의 이 군대 장관이었던 것을 이 경험이 있는 것을 통해 이야기합니다. 구 절 말씀에 이야기하죠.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여러분, 이 백부장에게는 이런 경험이 있었던 것이죠. 자기가 군대, 군, 어, 군대의 어떤 장교로서 자기도 남의 수하에 있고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어서 자기가 말하면 말하는 대로 순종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백부장은 예수님께 대해서 오늘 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 대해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이르되 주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여라고 하는 이 주여의 단어는요, 사실 이 당시에 로마의 가이사랴 황제에게만 쓰였던 단어입니다. 주님이라는 단어, 키리오스라는 이 단어는 그 당시에 황제에게만 쓰였던 단어인 것이죠. 그런데 이 백부장에게서 진짜 주인은 어쩌면 이 백부장에게는 당시의 로마 황제보다도 이 예수님이 더 큰, 더 위대한 왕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에 대해서 주님이라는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주님이라는 고백과 함께 그는 예수님께 대하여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이만한 믿음이라고 했을 때 그 믿음은 무엇이냐면 말씀으로만 고치실 수 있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권위를 그는 인정하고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만한 믿음, 예수님이 칭찬하시는 이만한 믿음은 어떤 믿음, 믿음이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신뢰에 대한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 말의 권위와 그 말의 능력을 온전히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놀라운 믿음을 이 백부장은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겸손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말씀에 대한 하나님의 그분의 그, 그분에 대한 말씀에 대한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그분 자체에 대한 것을, 그분 자체에 대한 권위를 인정하는 것도 있지만 그분의 말에 대한 권위를 인정할 수 있는 것, 절대적인 권위를 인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겸손이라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백부장의 놀라운 이만한 믿음, 다시 말하면 말씀의 권위에 온전히 인정하고 그 말씀을 신뢰하는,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진 백부장을 예수님은 칭찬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온전히 그 권위를 인정할 수 있는 여러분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또 한 가지 오늘 말씀에서 이 백부장의 이만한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우리가 살펴보면, 여러분 사실 오늘 백부장은 누구를 고치고자 했는가? 자신의 하인을 고치고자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당시에 이 하인은 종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노예였습니다. 자기 하인이 이 중풍병에 걸려서 몹시 괴로워하는 것을 견디지 못하여서 예수님께 직접 달려나왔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이 당시에 로마 세계 가운데 이 로마 장교의 하인이었다면 아마 전쟁 포로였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가 전쟁 포로나 노예였는데, 여러분, 그 하인을, 하인에 대해서 사실은 그 당시에 하인과 이 노예는 물건 취급했던 그 집에서 기르는 가축 이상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쓸모없는, 당시에 쓸모없는 존재로 여겨지고 병들었으면 그냥 갖다 내버려도 아무도 거리, 아무런 거리낌이 없는 그러한 시대 속에서 이 백부장은 그 하인을 위해서, 중풍병으로 괴로워하고 있는 하인을 위해서 예수님께 달려나왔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백부장의 이만한 믿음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신의 하인, 사람들이 하찮게 여기는 그 한 사람도 귀하게 여기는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사랑하는 믿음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기사와 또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그 믿음, 믿음은 어떤 믿음이어야 하는가? 여러분, 그러나 그, 그 믿음은 나를 위한 믿음이 아니라 오늘 백부장의 믿음은 다른 사람들은 하찮게 여기는 그 한 사람을 위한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야 할, 가져야 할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면 나 자신만을 위한 믿음이 아니라 우리 주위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돌아볼 수 있는 그 믿음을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만한 믿음이라고 칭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단지 나 자신만을 위한 믿음이 아니라 우리 주위에 어려움 당하는, 우리 주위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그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는, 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믿음, 여러분 그 믿음이 예수님이 오늘 칭찬하시는 믿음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이만한 믿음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이만한 믿음이 있어서 여러분 예수님이 칭찬하실 수 있는, 놀라실 수 있는 믿음을 우리가 갖고, 우리의 삶이, 우리 희망교회의 신앙이, 우리들의 신앙이 단순히 말씀만 듣는 신앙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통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경험되어질 수 있는 그런 믿음, 이만한 믿음으로 우리가 성장해가는 우리 희망교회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